노비 출신 재상 반석평. 사극에서 미천한 신분의 어린애가 문밖이나 마루 끝에서 양반 집 아이들의 글 읽는 소리를 들으면서 글을 배우는 장면을 종종 볼 수 있다. 이런 아이는 대부분 경을 친다. 야단을 맞거나 매를 맞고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말라는 경고를 듣기 일쑤다. 그런 아이를 잘 거두어서 글을 가르치고 출세길을 열어준 좋은 주인도 있었다. 이름을 알 수 없는 이 주인은 십오 세기에 재상을 지낸 인물이다. 그는 자기가 데리고 있는 꼬마 노비의 영특함에 주목했다. 조선 후기 실학자 이익이 남긴 성호사설에 따르면 이 재상은 어린 노비의 재주와 성품을 사랑하여 그에게 글을 가르쳤다. 관련된 이야기가 어우야담에도 실려 있다. 어우야담을 보면 이 재상은 그 아이가 자기 아들이나 조카와 똑같은 자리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배려했으니 사극에 나오는 매몰찬 어른들과 달랐다. 아이가 노비 신분으로는 재주를 살릴 수 없다고 판단한 재상은 아이를 아들 없는 부자인 반서린의 양자로 보냈다. 신분 세탁을 통해 공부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 것이다. 이렇게 해서 재상가의 어린 노비는 입양된 후 반석평이란 이름을 갖게 되었다. 어린 아들을 부잣집 양자로 보내는 그 부모의 마음은 어땠을까? 반석평은 연산군 십 년에 열린 속과 생원 시험과 중종 이 년에 열린 대과 문과 시험에 합격했다. 그 뒤 그는 함경도에서 여진족을 방어하며 경력을 쌓았다. 함경남도 병마절도사, 함경북도 병마절도사, 평안도 관찰사, 공조, 형조판서 등을 지냈으며 명나라에 사신으로 다녀온 적도 있다. 죽기 전에 임명된 마지막 관직은 시중추 부사였다.
반석평은 이렇게 잘 나갔지만 그를 밀어준 재상 가문은 그렇지 못했다. 주인집은 가세가 기울었다. 과거 합격자를 배출하지 못했을 뿐 아니라 재상이 죽은 뒤에는 경제적으로 곤궁해져 생활은 하청민과 다를 바 없었다. 그렇지만 반석평은 그들을 피하거나 무시하지 않았다. 초원을 타고 길을 가다 주인집 사람들을 만나면 얼른 내려 진흙길 위에서도 절을 했다. 품귀가 오르자 반석평은 조정에 자신의 진짜 신분을 고백했다. 더불어 자기 관직을 박탈하고 주인집 가족들에게 관직을 줄 것을 요청했다. 신분이 드러난 반석평은 처벌을 받아야 마땅했지만 조정에서는 특례를 인정했다. 또 그의 관직을 그대로 인정하고 주인집 아들인 이호성에게도 관직을 수여했다. 그의 의리와 솔직함을 높이 샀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그가 여진족 방비에 꼭 필요했기 때문이기도 했을 것이다. 노비 신분에서 재상의 자리에 오른 반석평은 후에 종일품 좌찬성까지 오르게 되었다.